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하루를 선물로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이 하루를 지날 수 있는 인지력과 또 근력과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로 살게 하옵소서. 주의 뜻을 이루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나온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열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구세주여 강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산, 병사된 아킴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노예인 오네시모를 돌려 보내면서 빌레몬에게 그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간청하기 전에 정중히 문안 인사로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라고 바울은 자신을 소개합니다. 갇힌 자, 묶였다라는 뜻인데 서신서 중에서 이런 표현을 한 곳은 빌레몬서뿐입니다. 사도로 자신을 칭한 서신은 일곱 곳이고 아무 명칭도 없는 곳이 둘이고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한 곳이 세 서신서입니다. 그러니까 갇힌 자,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라는 이 표현은 유일하게 빌레몬서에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을 섬기고 전파한 일로 갇힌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리스도 예수에게 붙잡혀 하나님께 봉사하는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본서에서 바울이 오네시모에게 명령을 하기 원했다면 죄로 갇힌 자라는 표현보다 사도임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네시모의 일로 부탁과 간청하려 하기에 사도가 아닌 자유를 잃고 갇힌 죄수로 있는 자신을 언급합니다. 쇠사슬에 매인 종으로서 스스로를 표현하며 빌레몬에게 오네시모의 입장을 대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빌레몬은 오네시모의 주인이고 이 편지를 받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주인입니다. 오네시모는 주인의 물건을 훔쳐 달아났던 것으로 추정하고 로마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 거듭나게 되죠. 빌레몬은 부자이면서 독실한 믿음을 가진 자로서 바울의 동역자였다고 일 절에서 언급합니다. 동역자란 함께 일하는 자라는 뜻인데요. 브리스가와 아굴라, 그리고 에바브로디도, 글레멘드, 디모데, 가장 최측근에 사용했던 그 표현이 동역자라는 표현입니다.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를 섬기는 사역자였습니다. 그는 다른 성도들에게 사랑받는 자라고 오 절과 칠 절에 언급하고 있고 바울에게는 큰 기쁨과 위로를 주는 자라고 말합니다. 자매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내로 추정합니다. 당시 아내들은 노예를 관리하는 책임을 맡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노예와 관련된 중요한 결정권을 아내인 압비아가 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집을 또 교회로 오픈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레몬 혼자의 결정으로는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내 또한 기쁨으로 자원할 때 가능한 일이죠. 그녀 또한 교회의 중요한 직분을 맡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네시모가 도망쳤을 때 부부 모두 마음고생이 컸습니다. 그리고 아킴보는 빌레몬의 아들로 추정합니다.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킴보라고 바울이 표현한 것으로 보아 그는 복음의 전파와 선교사에게 있어서 치열한 전투를 함께 벌였던 일꾼으로 추정합니다. 바울은 빌레몬뿐 아니라 이해 당사자인 아내와 아들의 이름을 언급하며 문안합니다. 빌레몬서를 통해 바울이 빌레몬과 오네시모 두 사람 모두에게 각별한 마음을 갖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바울이 이 빌레몬에게 편지 쓰는데 그 빌레몬과 빌레몬의 아내 압비아와 그리고 아들 아킴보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이 어떻게 골로새 교회를 섬기고 있으며 그리고 그들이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 잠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빌레몬 그리고 압비아, 아킵보, 이 한 가정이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으며 골로새 교회를 개척하고 세워가는 모든 일련의 과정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줬는지, 자신의 집을 오픈해서 집이 곧 교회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아름다운 이 가정의 모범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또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셔서 빌레몬서를 통하여 믿음의 귀한 한 가정을 만납니다. 이 빌레몬의 이 아름다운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신 그 일처럼 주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정 가정들을 통하여 몸된 교회와 그리고 복음 전파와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 얼마나 귀하게 쓰였는지를 알고, 또 그러한 교회들이 우리 교회들 가운데 많이 많이 세워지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감동을 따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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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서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